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드럼의 역사에 대해서 읽어볼 텐데요. 제목이 How the Drum Set Was Born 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리가 드럼이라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렇게 치는 그 드럼 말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같이 한데 묶어서 세트로 드럼 악기가 있잖아요. drums라고 하죠. 그래서 이 drum set이라고 이제 명칭을 잡았는데 이 drum set이 어떻게 탄생했는가에 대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네, 드럼은 뭡니까? 타악기죠. 그래서 우리 타악기부터 보겠습니다. Percussion is 타악기 in English. 자, venue라는 게 있죠. 우리가 어떤 이벤트 같은 것을 하는 장소를 가리킬 때 venue라는 표현을 쓰고요. Cluster, to cluster, 동사로 쓰이는 표현이죠. 여기서는 모이다, 모으다 이런 말입니다. Manufacturer, 제조업체, 제조사를 얘기하고요. Inventive, 자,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창의적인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자, the modern drum set didn't appear overnight. 자, 현대적인 형태의 드럼 set은 하룻밤 사이에 등장하진 않았다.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뚝딱 생겨나지 않았다라는 말이 되겠죠. It slowly developed from the drums and cymbals in marching bands and theater orchestras in the late 1800s. 자, 그러면은 초기에는 어떤 형태여서 이렇게 발전을 했는가? 여기 나와 있죠. Marching bands, 우리가 행진, 이렇게 막 북을 두드리면서 행진하는 거 있죠. 그런 행진하는 밴드에서 드럼이랑 심벌이라든지 또 theater orchestras, 그런 극장에서 오케스트라, 극장 오케스트라 같은 그런 형태의 이게 1800년대 후반입니다. 이런 데서부터 서서히 발전이 되어 왔습니다. Back then, each percussion instrument needed a separate player. 자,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드럼이면 드럼, 심벌이면 심벌 이런 식으로 각각의 percussion, 타악기, 악기가 따로따로 연주하는 연주자가 필요했던, 그러니까 드럼 치는 사람, 심벌 치는 사람, 또 다른 거 이렇게 치는 사람 이런 각각이 필요했다는 거죠. But smaller venues with limited space and budgets pushed drummers to play more than one instrument themselves. 자, 그런데 공연을 하는 장소가 보다 더 작은 장소라는 거예요. 제한된 공간과 예산을 갖고 있는 보다 작은 장소에서 이제 연주를 하게 된 것이죠. 이러한 장소의 여건 때문에 드럼을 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이렇게 push를 하게 됐다. 이러는 거죠. 여기서 push, 목적어, to부정사 형태가 되겠습니다. 드러머들로 하여금 그냥 스스로가 혼자서 여러 개, 한 개 이상의 악기를 연주할 수밖에 없게끔 이렇게 억지로 하게 만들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여러 개를 해결하도록 이제 좀 더 compact하게 해야 되는 거죠. A turning point came in the 1890s with the invention of the bass drum pedal. 자, 그러다가 이제 turning point, 전환점이 왔는데요. 1890년대에 바로 그것은 베이스 드럼 페달을 발명하게 된 것이 하나의 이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This tool allowed drummers to strike the bass drum with their foot, freeing their hands for other instruments. 자, 전에는 베이스 드럼을 따로 쳤어야 했는데 어떻습니까? 베이스 드럼 페달이 발명이 되면서 이러한 이 도구가, 이 페달이 드러머들로 하여금 베이스 드럼을 이렇게 발로 툭툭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발로 칠 수 있게 해주었다. 자, 앞에 push 목적어 to부정사처럼 allow 목적어 to부정사가 되겠죠. 드러머들로 하여금 발로 이 베이스 드럼을 치게끔 해주었기 때문에 이제는 손을 그 베이스 드럼 치는데 쓸 필요가 없잖아요. 두 손이 모두 다 자유로워진 것이죠. 그래서 다른 걸 다 칠 수 있게끔 손에 자유를 주어서 이제 획기적인 하나의 덩어리로 연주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Soon, snare drums, cymbals, and wood blocks began to cluster around a single player. 자, 그래서 결국에 snare drum, cymbal, wood block 같은 것들이 한 명의 연주자를 중심으로 모일 수 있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drum set이 된 거죠. In the 1920s and 1930s, jazz shaped the drum set into something more familiar. 자, 그러다가 이제 오늘날 우리가 좀 친숙한 형태의 그런 드럼 set은 1920년대, 30년대 재즈라는 음악이 등장을 하면서 이 드럼 set이 좀 우리가 지금 보는 좀 더 익숙한 형태의 것으로 형성을 이제 바꾸어 가게 되었습니다. Pioneers like Gene Krupa and Chick Webb added tom-toms and hi-hats to their kits, making rhythms more dynamic. 이제 점점 뭔가가 추가가 된 거죠. 예를 들면 진 크로파라든지 칙 웹과 같은 개척자들이, 선구자들이 tom-tom과 hi-hat을 이제 원래 있던 그 드럼 kit에다가 추가를 했고요. 그러면서 보다 리듬이 다이나믹, 역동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Drum manufacturers caught on and began producing kits with multiple components. 자, 드럼 악기를 제조하는 제조업체들도 따라잡았겠죠. 이거를 당연히 이제 같이 catch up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요소를 장착한 그러한 드럼을 만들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From swing to rock and beyond, the drum set has only grown louder, more complex, and more expressive. 자, 스윙 이제 그 음악 장르를 얘기하는 거죠. 스윙에서 락까지. 그리고 그 이상으로 넘어가면서 이 드럼 set은요, 보다 더 큰 소리를 낼 수 있고, 보다 복잡하고, 보다 표현력이 좋은 그러한 형태로 진화를 하게 되었다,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Today's drum set reflects over a century of innovation shaped by music, necessity, and the creativity of inventive players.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드럼 set은요, 뭘 반영하는 걸까요? 장장 한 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의 혁신이 반영된 그런 악기라는 것이죠. 자, 무엇에 의해서 이 악기가 형성이 되었을까요? 당연히 음악, 그리고 어떤 여러 가지 필요들, 뭐 작은 장소에서 해야 된다든지, 그리고 이 아주 창의적인 연주자들의 창의성에 의해서 이렇게 더해주고 개조되고 하면서 오늘날 우리가 본 드럼셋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오늘의 quiz time 보도록 할까요? 자, 이 두 문장 안에 공통으로 들어갈 표현이 뭐가 될까요? 우리 앞에서 제가 잠깐 설명을 했는데요. 자, 동사가 있고 목적어가 있고 목적격 보어라고 하죠. 문법적으로 to부정사가 나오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둘 다 동사 여기서는 play, 동사 strike 앞에 to가 들어가야 되겠죠. 드럼 치는 사람들이 이렇게 한 개 이상의 악기를 자기가 혼자서 다 해야 되게끔 억지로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장소가 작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렇게 페달을 만들면서 그것이 드러머로 하여금 그 발로 베이스 드럼을 치게끔 하게 해주었다. So allow 목적어 to부정사 형태. 여기는 둘 다 반드시 to infinitive 형태로 들어가는 것이 문법적으로 옳은 표현이 되겠습니다. Okay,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